안녕하세요. 책 속의 맛집 유튜브 변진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들은 여러분이 책 선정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뭘 읽어야 할지 모르겠을 때 저는 서점의 베스트셀러 코너에 가보거든요. 그러면 눈에 딱 들어오는 책을 발견할 때가 많았어요. 그리고 베스트셀러들을 쫙 한 번에 보면 시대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애용하는 영풍문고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베스트셀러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그래서 유튜브기 애정하는 분야의 이공이일 상반기 베스트셀러 일 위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소설 좋아하는 분들이 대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도 국내 소설 참 좋아합니다. 보건교사 안은영의 정세랑 작가님, 아몬드 프리즘의 손원평 작가님, 요즘 핫한 소설들이 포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중에 일 위는 과연 무엇일까요? 짠! 이미애의 달러구트 꿈 백화점입니다. 책 표지만 봐도 상상의 나래가 막 펼쳐지는 그런 기분이잖아요. 달러구트의 꿈 백화점은 다양한 꿈들을 모아서 판매하는 곳입니다. 이런 소재부터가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 이 상상의 신선함이 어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영화인데 밤마다 소년의 침대 밑에서 막 괴물들이 나오고 그 침대 밑에 뭐 또 다른 암흑의 세계가 있고 뭐 이런 영화가 있었거든요. 그때 그 소재가 굉장히 신선해서 아직도 제 뇌리에 박혀 있는데 어, 꿈백화점이라는 소재가 저한테는 그 정도로 굉장히 신선하고 충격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무의식에서만 존재하는 꿈을 과연 사고 팔 수 있을까? 이 질문에서 시작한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순수하고도 기발한 상상을 한 이미애 작가님이 공대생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놀랐었는데 이 책이 텀블벅 펀딩 천팔백십이 퍼센트를 달성하고 전자책을 출간하자마자 베스트셀러 일 위에 등극한 핫한 책이었습니다. 작년 칠월에 출간됐었는데 일 년이 지난 지금도 굳건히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걸 보면 이런 책은 꼭 한번 읽어봐야 합니다. 국외 소설은 음, 아무래도 추리소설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웬걸요. 히가시노 게이고의 책들과 다니엘 콜의 봉제인형 살인사건 등 정말 어마무시한 작품들을 뚫고 일 위를 한 외국 소설이 있었습니다. 바로 짠! 이민진의 파친코입니다. 이 소설의 작가 이민진 작가님은 이름은 한국 이름이지만 한국계 일 점 오 세의 미국 작가인데요. 어린 시절 미국으로 이민을 갔지만 아직까지도 한국 이름을 고수하고 있고 소설을 낼 때 한국 이름으로 냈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자이니치들이 이방인으로서 겪어야 했던 정체성 혼란과 인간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일제강점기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이 긴 시대적 배경 속에 무려 사 대에 걸친 가족 이야기로 재일동포의 아픈 역사와 개개인에 대한 본질적인 문제, 정체성의 문제까지 생각해보게 하는 어, 정말 어마무시한 소설입니다. 이민진 작가님이 제이의 제인 오스틴으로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하니까 한국인과 한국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외국에서 인정받는 소설로 탄생했다고 하니까 애국심이 좀 스물스물 올라오는 그런 소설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 분야의 책을 많이 읽진 않지만 왜인지 모르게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주식을 하는 주린이거든요. 경제 경영 분야 일 위는 짠! 염승환의 주린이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칠십칠입니다. 제가 테슬라를 샀단 말이죠. 근데 물렸단 말이죠. 이렇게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분들이 이 책을 사셨나 봐요. 정말 주식에 대해서 정말 궁금한 게 많은데요. 근데 이 책 제목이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실제로 이 책에는 주식에 대한 일흔일곱 개의 질문이 있고 그것에 대한 답변이 있습니다. 시가총액이란 무엇인가요? 우선주와 보통주는 어떻게 다른가요? 이티에프란 무엇이고 어떤 장점이 있나요? 이런 기본적인 주식 지식부터 시작해서 유상증자는 주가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액면 분할한 기업에 투자를 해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주식 투자에 꼭 필요한 개념들을 알려주기 때문에 저 같은 주린이의 기반을 닦아줄 수 있을 만한 질문이 많고, 또 일흔일곱 개의 질문 중에 내가 평소에 궁금했던 질문을 수시로 찾아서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이왕 투자하는 거 우리 좀 알아보고 공부하고 그래서 성투합시다. 인문과학, 이 분야는 제 최애 분야입니다. 그리고 또 반가웠던 건 칠 년 만에 신작을 낸 마이클 샌델의 책이 일 위여서 더더욱 반가웠다는 거죠. 바로 짠! 마이클 샌델의 공정하다는 착각입니다. 마이클 샌델 하면 바로 정의란 무엇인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저도 마이클 샌델의 책들은 어, 감명 깊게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엔 공정함에 대해서 집요하게 이야기해줍니다. 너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어. 이 말 많이 들으셨죠? 근데 정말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세상이 나에게만은 불공정하다는 생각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것 같은데요. 마이클 샌델은 이 책에서 공정주의가 이 사회에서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정말 적나라하게 파헤쳐줍니다. 그리고 마이클 샌델은 노력보다는 운이라는 이렇게 불공정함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지 사회적, 개인적 대안을 제시합니다. 정의, 돈, 공정함, 이렇게 답을 내리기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 정말 치밀하게 분석하고 깊이 파고들어서 우리에게 이렇게 책으로 방안을 제시해주는 모습이 정말 존경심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마이클 샌델은 진정한 철학자다. 이 분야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야인데요. 뭐 이 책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우리 모두가 아는 책이 일 위더라고요. 바로 짠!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역사와 문화를 공부하면 혜안이 생기고 통찰을 하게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제 생각을 보란듯이 증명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유발 하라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인간의 역사, 그 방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잘 풀어낼 사람이 또 있을까 싶어요. 인지혁명, 농업혁명, 종교, 과학혁명, 그리고 미래에 초인간이 된, 즉 신이 된 인간까지. 이 책을 통해서 인간인 우리가 앞으로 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인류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내 시야가 어, 오늘은 뭐 먹지? 라는 생각에서 인류의 미래를 생각하는 대폭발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사피엔스에게는 이제는 필독서가 되었다고 감히 이야기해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좋아하는 분야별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영풍문고 일 위 도서들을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생각보다 베스트셀러의 훌륭한 도서들이 많아서 역시 교양인들이 많은 우리 한국인, 이런 뿌듯함이 올라왔습니다. 이 영상을 본 우리가 할 일은 영풍문고를 방문해서 책을 구입해서 내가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장소에서 책과 나만이 존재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다양한 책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